이러고 그냥 계속 끓이면 될 것 같은데. 뽀글뽀글뽀글.
걔 먹는겠지?
하나만 하고 또
아니.
다 넣어? 다 넣어?
세팅하는 입맛이
일어나자마자 샌드위치 만들 식빵 사러 가려고요. 근데 오늘 바람 짱 심하다 했는데 불안. 안녕! 자, 오늘은 샌드위치를 만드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이거랑 준비물은 그리고 또 있어요, 저 안에. 이거랑 이제 마요네즈랑 머스타드랑 와사비 그렇게 더, 그리고 게살까지 같이 하겠습니다.
마요, 와사비도 필요해. 나 와사마요 할 것 같아. 자, 그럼 해볼까요?
와사비 먹겠어.
샌드위치를 만들어 먹기 위해 동생이 저렇게 까고 있어요. 저렇게 열심히 깐 걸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짠! 잘 깠다고 저기 칭찬해달래요.
네.
집에 오이가 있다 해서 안 사왔는데 이거 있다.
내 손가락만 해.
<laughs> 뭐 이게. 이렇게 알았으면 오이를 새로 사올 걸 그랬어요. 일단 이거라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잘라주겠습니다. 너무 아, 이게 뭐야. 그치?
난 안 먹어, 오이.
오이는 저만 먹을 거니까 이 딱 두 개만 자를게요. 이게 이렇게 자를까? 그냥 이렇게?
응.
자, 이제 오늘 두 가지 샌드위치를 할 건데 하나는 계란 샌드위치랑 하나는 게살 샌드위치를 할 거예요. 일단 게살을 먼저 잘라볼까요? 게살은 이걸로 할 거고요. 야, 이거 좀 말 자연스럽다. 제가 이거 할 동안
응.
옆에서 계란을 그걸 으깨고 있을래?
익었겠지?
계란 처음 삶아보십니까?
오! 나 완전 잘 삶았어.
중간 과정 보여줘. 자, 이렇게 둘 다 잘 자라게 둘 다 했습니다. 자, 여기에는 이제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소스를 넣어줄 거예요. 그냥 대강 때려 넣어요. 부족하면 또 넣으면 되니까.
아, 후추도 넣자.
응? 일단 섞어볼까?
얘 넣을까?
이거.
어우, 후추.
이게 원래 샌드위치 만들 때는 속이 조금 짜야 빵이랑 잘 어울려지더라고요.
맛있는 냄새.
이제 여기에는 와사비 마요 소스를 해볼게요. 와사비는 반 정도? 귀찮으니까 이것도 젓가락으로 섞어볼게요. 젓가락이 낫겠지? 아, 그리고 설탕도 넣어줘야 돼요.
설탕?
사실 막 레몬즙이 있으면 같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있지 않냐?
레몬즙 있어.
넣어볼까?
이거 얼마나?
일단 넣어봐.
다 넣어?
일단 넣어봐. 넣어주시면 됐어, 됐어. 먹어봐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아, 야, 우리 이거 넣는다 했잖아, 옥수수.
아, 맞다! 아, 맞다입니다.
<laughs> 미친놈. 생각해보니까 여기다 옥수수를 넣는다 해놓고 깜빡했네요. 이제 해볼까요? 여기에 게살을 할 거고 여기다가 계란 샌드위치를 해볼게요. 진짜 너무 적은데? 엄마야. 치즈를 넣어주시고
뭐야 이거? 햄 냄새.
자, 이렇게 까가지고. 너 근데 뜻밖의 나 좀 뿌려줘. 여기다 다 올려주시면 돼요. 집에서 먹는 샌드위치는 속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다는 거 아시죠? 응. 아, 내 거 너무 없어 보여.
짜라란, 오이가 너무 안 보이죠? 어쨌든 이렇게 끝! 오늘의 샌드위치입니다. 오늘은 머스타드 소스를 바르고 햄, 그리고 계란하고 게살 같이 섞은 와사비 마요에 오이, 양배추, 로메인 이렇게 먹으려고요. 안녕.